아르셀로나에 도착했어요 짝꿍이 델러와서 지금은 호텔로 들어가는 기준에 저기 앞에 가우디 성당이 보이고 있어요 바로셀로네타 해변에 왔어요 한국 부산 에운 같은 느낌이에요 택시기사님께 좋은

¿Sabes cómo son de, de la matemática y la física? Pues seguro, seguro. Increíble, tío. Es que tiene que ser así porque si no, no. Me imagino. Ellos me han dicho que es una de las ciudades más, como, más difíciles en el mundo. ¿Cómo igual? Igual en 가르쳐요. 다리이 가. 이거는 쵸리소. 쵸리소가 고기하고 비계하고 이렇게 같이 만든 거야. 거? 이거. 쵸리소. 그리고 이거는 롬. 둘다 동시에 동을 어. 저거지 튀지시킨 거지한 먹어 봐. 원래 손으로 는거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이 포장마차처럼 돼 있는 곳에 들어갔어요. 옆에 레스토랑이 또 따로 있고, 그 옆에 이렇게 포장마차처럼 차려 놨어요. 밥 먹고 나오니까 저녁이 됐어요. 이제 호텔로 돌아가야 되겠어요. 부에나 노체스